네, 안녕하세요. 코인 농부고요. 자, 녹화 시간 6월 16일 월요일 오후 12시 49분입니다. 자, 오늘 급등 코인으로는 좀 스레스홀드 가져왔어요. 지금 기술적 분석뿐만 아니라 정말 엄청난 그런 호재도 있기 때문에 자, 이번 영상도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핵심만 짚어드릴게요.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딱 정확한 근거들만 짚어드릴 건데, 자, 일단 스레스홀드 같은 경우는 작년 12월부터 최근까지 좀 하락세가 이어져 온 상황인데, 자, 이번에 굉장히 유의미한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당장 어제 같은 경우에는 좀 정말 꽤나 유의미한 이런 매수 거래량까지 한 번에 들어온 상황이고, 자, 이 과정에서 이 5일선 있죠. 빨간 색깔 5일선과 하늘 색깔 21선 간의 이 골든 크로스까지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 과정에서 자, 노란색 60일 이평선과 여기 25원대 또 주요 매물대가 좀 잡혀 있는데 여기까지도 자, 한번 터치를 해줬어요. 이 터치라는 거는 자, 하나의 돌파 시도로 볼 수 있고요. 자, 이미 여기까지는 한 차례 유동성까지 확보를 했기 때문에 자, 다시금 도전을 하게 된다면은 오히려 이 당시보다도 돌파해줄 가능성 자체가 훨씬 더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여러분들 자, 여기까지만 보시면 돼요. 자, 31.5원대까지 대응하실 분들은 이 타겟을 잡고 가시면 되겠고요. 자, 일단 이번에 또 좀 꽤나 좋은 그런 소식들이 있어요. 아직 많은 분들께서 알지는 못하지만 자, 최근에 이 스레스홀드의 대표적인 자산 TBTC라고 있습니다. 이 TBTC가 에이브라는 그런 플랫폼이 있어요. 여기가 진짜 거대 뭐 그런 고래들이라든지 기관들이 좀 주로 사용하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에 상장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훨씬 더 넓은 디파이 생태계에 이제 확장이 가능해진 상황입니다. 이 스레스홀드 코인이 말이죠. 자, 되게 중요한 그런 전환점이 될 수 있다 좀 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 대표 자산인 TBTC가 이 스타크넷 네트워크에 출시가 됐다라는 그런 소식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 스타크넷에서 직접적으로 TBTC를 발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그런 기능이 추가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이로 인해서 훨씬 더 유동성이 이제 커진 상황이에요. 그로 인해서 이 TBTC에 자체적으로 그런 몰린 자산 자체가 지금 당장 예치금만 해도 4억 달러예요. 이게 말이 4억 달러지 진짜 적은 수치가 아닙니다. 자, 그리고 누적 거래량을 살펴봤을 때는 30억 달러를 이미 넘겼습니다. 거의 저는 조만간 50억 달러까지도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고, 자, 이건 단순한 수치가 아니라요. 전 세계적으로 좀 이제 실제 그런 투자금 있죠. 이런 자산이 좀 빠르게 좀 회전하고 있는 그런 프로젝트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게 이미 일반적인 투자자들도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거라면은 이미 반영이 됐겠죠. 근데 자, 그 정도 수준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런 한 가지 정보를 좀 토대로 바라볼 수는 있어도 그런 여러 정보들을 토대로 좀 해석을 하는 거는 좀 꽤나 까다로운 그런 수준이에요. 그래서 자, 일단 적어도 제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더 좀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뭐 제가 계속적으로 실제 그런 수익률로 제가 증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오히려 그런 좀 현업이 바쁘신 분들은 진짜 이 타점만 참고하시면 돼요. 어쨌든 제가 다양하게 분석을 해가지고 진짜 매수하기 그런 매력적인 종목이다 라고 판단을 해가지고 매 순간 이런 코인들을 검출하고 있기 때문에, 자, 오늘 같은 경우 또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인 만큼 이 스레솔드 코인 꼭 한번 따라오셔가지고 이번에도 유의미한 그런 폭발적인 수익 함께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저 같은 경우는 1차 목표 31.5원대까지 볼 겁니다. 그 다음에는 더 큰 유동성까지 확보가 된다면 150% 정도 수준까지 계속적으로 이 과정에서 분할 매도를 할 거예요. 한꺼번에 끌고 가겠다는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이거는 되게 막연한 거고, 적어도 저 여기까지 한 3차에서 4차 정도 분할로 매도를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 40원에서 50원대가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 있는데, 자, 왜냐면은 자, 개미들은 이때 달라붙을 거거든요. 보통 거의 이 목표로 봤을 때 거의 중간보다 좀 윗부분 이런 데서 좀 많이 개미들이 달라붙습니다. 여기서도 한 차례 물량을 털어내면서 좀 안정적으로 좀 매매 수익을 이어나갈 거고요. 자, 정보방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무료입니다. 100% 365일 무료니까 댓글창 여시면요, 자, 고정 댓글에 입장 링크 달아놨어요. 그쪽 클릭하시면 자유롭게 입장 가능하니까, 자, 오늘 소개해드린 스레스홀드 코인뿐만 아니라 뭐 여러분들 개별적으로 매수한 코인들 중에서도 좀 전망이 궁금하거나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겠다, 뭐 그런 분들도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잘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이 스레스홀드로 마무리할 거고요. 자, 내일도 정말 유익하고 도움이 될 그런 코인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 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